이런 고퀄리티 쓰리디 애니메이션 블렌더 하나면 충분히 가능합니다. 복잡하고 정교한 작업도 신속하게 처리해주는 블렌더 노드 트리로 여러분의 쓰리디 작업 프로세스를 단축시켜 보세요. 안녕하세요. 쓰리디 아티스트 안나입니다. 저는 현재 안나 삼 분 블렌더 티비라는 유튜브 채널을 운영하고 있으며 다양한 블렌더 노드 기능들을 중심으로 창의적인 활용 팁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이번 클래스를 통해 약 오십 개의 예제를 직접 만들어 보며 셰이더 노드와 지오메트리 노드의 기초부터 중급, 심화 스킬까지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. 이번 클래스를 통해 수학적 개념과 연산을 초보자도 이해할 수 있는 난이도로 쉽게 알려드릴게요. 여러가지 노드를 연결하고 조합해보며 shader, particle, procedural 모델링, 애니메이션 및 모션 그래픽, 자동화 스킬까지 익혀보세요. 고퀄리티 쓰리디 애니메이션 한 편을 만들어보며 기본적인 캐릭터 모델링부터 복잡한 구조의 재질과 이펙트까지 생생하게 구현해보세요. 단순 키 작업만으론 불가능해 보였던 쓰리디 영역도 자신있게 도전하여 여러분이 가지고 있던 표현력의 한계를 뛰어넘어 보시길 바랍니다.